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그럼 25년 7월 10일이고요. 네, 우리기술 들고 왔습니다. 자, 일단 어제에 이어서 우리기술 오늘 한 차례 더 급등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주가 조작에 가짜로 연루가 되면서 이 주가 하락분에 대한 거는 아직까지 완벽한 이 회복은 못 해줬지만요. 일단은 첫 번째로 회복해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제가 여러분께 어제도 설명을 드렸지만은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이 원전 섹터가 죽은 게 아니기 때문에 현재 이 주가 눌린 거에 대해서 겁먹지 말고 오히려 매수로 대응하자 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아마도 이때 공포 자리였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매수를 못하신 분들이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지금은 늦지 않았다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리고 싶고요. 이번에 상승폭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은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 어디까지 주가가 올라갈지 이거에 대한 내용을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서 우리 기술에 대한 확실한 이 매수가 자리와 그 다음에 현재 제이스가 바라보고 있는 최종 매도가 자리까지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특히나 여러분들 요즘 좋아요가 잘 눌리지 않는데 이 좋아요 많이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오늘 좋아요 400개 한번 목표로 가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댓글에다가는요 다같이 매도 금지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서 우리 기술 주주님들 다같이 힘을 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댓글 목표 여러분들 80개 한번 목표로 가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이제 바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현재 우리 기술이 오늘 거의 6% 가까이 올라와주는 이런 쾌거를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같은 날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 여러분들 주가가 오히려 눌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두산 에너가 2거래일 동안 올라올 때 우리 기술은 눌리고 있었고요. 현재 우리 두산 에너가 2거래일 동안 눌리고 있을 때 현재 우리 기술은 올라와주는 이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데, 일단 이 급락은 제가 여러분께도 말씀드렸지만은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짜 뉴스를 내가지고 하락 매집을 하는 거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었습니다. 기억이 나시는 분도 있을 거고 기억이 안 나가지고 오늘 처음 들으신 분들도 충분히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자, 이때 제가 왜 여러분께 이 하락에 대해서 가짜고 세력들이 매집하려는 뉴스라고 제가 설명드렸습니까? 일단은 그 주가 조작에 대한 기사가 나왔을 때 뭐 제2의 삼부토건이니 김건희의 작품이느니 이런 내용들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와 동시에 도이치 모터스와 대한 관련이 나왔었는데, 이거에 대한 관련이 이게 여러분들 25년도에 대한 얘기가 아니었어요.
언제 얘기했냐면은 2010년과 2011년 사이, 이때 이제 우리 기술에 대한 주가 조작이 도이치모터스와 똑같은 세력이 들어왔다 라는 명목하에서 가능성이 있다라는 내용과 이거에 대해서 조사를 해볼 수도 있다. 그러니까 확률적이었죠. 확정이 아니라 확률적인 얘기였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나 의도적인, 그리고 무슨 지금 현재 이 날짜에 비해서 15년이 지나갔는데 갑자기 무슨 이거에 대한 조사가 들어오겠습니까? 당연히 들어오지 않았고 도이치모터스와 전혀 관계가 없다라고도 우리 언제 나왔냐면은 이날 이 종가 마무리하고 시간 외에서 4.5% 오른 날 6시 12분에 이렇게 기사가 나와줬었단 말이에요. 그와 동시에 다음날 갭이 뜨면서 한 차례 올라가줬고요. 이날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 기술은 갭이 뜨게 되면은 반드시 눌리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바로 매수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오늘 저희가 한 번 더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었죠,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라이브 참여하셨던 분들은 한 번 더 매수 타점을 잡아 가셨었고요. 일단은 현재 저점을 잘 잡아서 일단 순항 중인데 아직까지는 제이스가 원하는 답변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즉 이 답변이라 하면은 주가에 대한 대응이겠죠, 여러분들. 이 주가가 아직까지는 제가 원했던 만큼 시원하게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뭐 맞췄다거나 그런 얘기는 전혀 일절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우리 기술 같은 경우에는 분봉을 봤을 때 어떤 그림을 띄고 있냐면요. 현재 보시면 주가가 여기 3650원 라인까지 한번 내려앉았다가 다시 한번 더 튀어오르는 그런 그림이 형성됐죠, 여러분들. 자, 제가 이 자리가 왜 중요하다고 여러분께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까? 이 구간 자체가 세력들이 최근에 가장 크게 들어온 돈의 자리였고, 이 자리의 저항 라인이 3830원이었고요. 이 자리의 지지 라인이 3650원이었더라. 그러니까 이 박스권 라인이 이제 현재 세력들의 다시 한번 더 매집이 들어올 만한 충분한 평단의 위치다 라는 거를 저희가 한번 더 해석해 볼 수 있었던 건데, 이 자리 안에서 정확하게 지지를 받고 한 차례 더 올라가주는 모습이 나왔죠, 여러분들. 자, 저희가 오늘 완벽하게 저점을 잡아간 건 아닙니다. 이때 우리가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때 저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사람이다 보니까 공포 심리가 남아있기 때문에 막 어마무시한 크게 막 물타기 들어가라 이런 말씀을 드리지 못한단 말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이 자리 안에서, 이 박스권 안에서 한 번 더 눌리게 된다면 저희가 유연하게 한 번 더 타점을 잡아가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현재 이런 그림이 연출되고 올라가는 자리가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쨌든 간에 분봉상 안에서 이 121선 라인을 한 차례 더 올라타주고 올라가주고 있는 만큼 여기서는 이제 어떤 그림이 나오냐면요. 순식간에 이 박스권 다시 한번 더 회복해주는 그림이 연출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일단 개미들의 페니스 물량 한 차례라도 받은 물량이 나와 있고요. 이 물량을 받아줬기 때문에 한 번 더 올라가주는 그림이 연출이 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뭐가 나오냐면요, 순식간에 이런 식으로 V자 형태로 회복세가 나와주면서 이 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간에 원전 같은 경우에는 25년도에서 26년도 초까지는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테마라고 여러분께 분명히 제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이 테마 안에서는요, 저희가 물량을 털고 나가기보다는 오히려 물량을 담아가는 그런 그림이 좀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는 거고요. 현재 거기다가 다시 한번 더 외인들 물량이 한 차례 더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면서 그와 동시에 공매도 물량, 여러분들 최근에 보시면은 계속해서 물량 털린 거 보이시죠? 이게 언제부터냐면은 6월 16일 기준으로 했을 때 990만 주 가까이 있었지만요, 현재 보시면은 797만 주로 거의 190만 주가 넘는 물량이 공매도가 털린 거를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물량들은 다 어디로 갔는가 한번 살펴보아 하니 6월 16일자가 이날이거든요, 여러분들. 자, 이날부터 시작해서 이때까지 주가 상승이 강력하게 연출이 됐었기 때문에 사실상 이때 모든 공매도 물량은 숏스퀴즈가 터지면서 다 뚫렸습니다. 여러분들. 예, 숏스퀴즈가 터지면서 다 털렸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현재 자리에서는 당연히 공매도가 이 손쉽게 들어오지 못하는 구간이죠. 왜냐? 얘네들도 이제 알거든요. 지금 당장에 원전 테마가 너무 세고 이 원전 테마가 사실상 제2의 에코프로 테마랑 비슷하다. 즉 2차전지 테마랑 굉장히 유사한 성질을 띠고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공매도 치기에는 너무나 이 겁이 날 수밖에 없는 자리란 말이에요. 거기다가 지금 현재 계속해서 시장에 풀리는 돈이 점점 늘어나고 있죠, 여러분들. 금리 인하도 하고 있고 현재 좀 있으면은 민생지원금이라고도 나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민생지원금이 대략적으로 많은 분들이 25만 원을 받을 것 같은데 그 25만 원이 지역 화폐로 나오는 게 아니라 체크카드로 받을지 지역 화폐로 받을지 결정하라고 이런 선택권을 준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은 당연히 이런 돈들이 어디로 흘러들어오겠습니까? 물론 생활비로 쓰시는 분들도 많겠지만은 자기 자신의 주식에 물을 타거나 아니면 주식에 불타기를 하신 분들도 저는 생각보다 많을 거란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런 돈들이 결과적으로 한 번 더 시장에 흘러들어오기 시작하면요, 당연히 첫 번째로 쳐다보게 될 섹터는 어디겠습니까? 원전 섹터를 당연히 쳐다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원전 섹터가 흘러가기 시작을 하면 당연히 그러면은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도 추가적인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고요. 현재 이 눌림은 뭐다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1이 나온 거고 2가 나왔고 이제 3이 나오면서 이어지는 구간이다 설명드렸었는데요. 이 1구간보다 3구간 자체가 여러분들 1.25배에서 1.57배 정도가 더 높게 올라가는 구간이다 보니까 사실상 이 자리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폭등이 나와주면서 이 1파동보다 3파동이 훨씬 더 길게 연출겠구나. 즉 이 자리보다 훨씬 더 높게 올라가주면서 이 고점 자리는 돌파를 하는 자리가 연출이 될 수밖에 없겠구나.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알고만 있고 계신다면 여러분들 사실상 우리가 여기서 물량을 털리기보다는 오히려 물량을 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 이런 내용들을요, 제가 소통방 안에서도 한번 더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께 7시 40분마다 여러분께 실시간 라이브를 진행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뭐 해야 됩니까? 당연히 구독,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네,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댓글에다가 뭐라고 여러분들? 매도 금지라고 한 번씩 모두가 다 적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현재 이렇게 소통방이나 이 라이브는 어떻게 참여를 하고 볼 수 있는가, 이거에 대한 내용을 제가 잠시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지금 현재 저희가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저희가 이제 이 설명란 더보기를 클릭하셔도 여기 실시간 라이브 참여랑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구글 폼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댓글에도 정확하게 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신청 링크라고 나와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고정 댓글로 해놓을 테니까 한 번씩 보시면 되는데, 현재 저희가 이 링크를 한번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어떤 게 나오냐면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구글 폼이 하나 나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이용하실 혜택을 선택해 주세요. 연락처, 그 다음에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이랑 그 외에 문의사항이라는 내용이 나와 있죠, 여러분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주도주 대응방이랑 1억 만들기 프로젝트, 그 다음에 중장기에 대한 종목, 그 다음에 세미나 돈 버는 기술에 대한 내용들 한 번씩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여기서 실시간 라이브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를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번호를 적어 주셔야지만 여러분께 한 번 더 문자를 남겨드릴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부분도 여러분들의 번호를 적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따로 문의사항이 없다면은 그냥 감사합니다 라고만 적어 주신 다음에 동의함 클릭하시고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어찌든 간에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실시간 라이브 내일 아침에 보실 수 있게 한 번 더 링크를 다 전송을 해 드릴 겁니다. 제가 유튜브에 항상 대댓글로 남겨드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저는 못 봤어요, 저는 못 봤어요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이렇게 폼을 만들어서 진행하고 있다 보니까 한 번씩은 참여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이러한 내용들을 또 제가 여러분께 소통방 안에서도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100% 무료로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께 이 방 안에서 단타 종목도 같이 한 번 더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단타 종목도 나갔는데요. 자, 현재 이 방 안에서는요, 보시면은 이렇게 단타 종목들도 많이 나가고 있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4월 달부터 자, 6월 달, 7월 달까지 나가가지고 현재 118.25%가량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손절한 거는 제가 여러분께 손절했다고 실제로 적어놔요. 제가 손절 안 한 종목은 없습니다.
당연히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손절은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리고 싶은 거고요. 어쨌든 간에 이런 내용들을 제가 여러분께 다 말씀을 드리고 있다 보니까 현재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보이시는 거 있죠? 혜택 있죠? 혜택에서 이렇게 1억 만들기 프로젝트나 주도주 대응방에 대한 거나 아니면은 세미나 돈 버는 기술 중복 체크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번호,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냥 감사합니다, 아니면 여러분들이 원했던 문의사항 같은 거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3자 제공 동의에 대한 동의함 누르시고 제출함, 제출에 대한 부분을 클릭하시고 저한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여러분께 실시간 라이브 링크를 전송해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좀 궁금한 게 생길 거예요. 아니 제이슨이, 그러면 지금 현재 실시간 라이브랑 소통방에 대한 내용은 들었는데 혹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어떤 건가요? 라는 질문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부분 사실 설명드리고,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영상 맨 끝부분에 설명드릴 테니까 갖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보시면 이번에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어쨌든 간에 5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번 불장 저희가 좀 반드시 한번 이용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어쨌든 간에 많은 분들 다 수용해 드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우리 기술주분들이 하도 많다 보니까 아마 해봤자 2,000명, 5,000명, 막 7,000분을 제가 한 번에 다 받고 이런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딱 선착순 200분에 제가 한정지어서 하는 이벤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대신 어쨌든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인기가 많은 이벤트이다 보니까 우리가 현재 이거 봤을 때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바로 고정 댓글을 확인하신 다음에 이벤트 참여하신 다음에 빠르게 영상을 이어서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다. 이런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보셨으면은 제가 이어서 여러분들 우리기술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우리기술 추가적인 급등이 그 사이에 벌써 또 나와주고 있습니다. 현재 흐름이 너무 좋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영상 지금 현재 보시고 아니 나는 왜 못 잡았을까 하라고 재책할 필요 없습니다. 자, 왜 그럴 필요가 없냐? 저희는 말 그대로 그냥 완전 최저점에서 잡은 겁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은 운도 섞였다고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현재 어쨌든 지지라인을 받고 올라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사이 안에서 한 번 더 저점을 잡을 수 있는 구간이 나올 겁니다. 자, 물론 여기서 우리가 저점이라고 하면은 3,830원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3,830원까지 가만히 기다리느냐, 이것 자체는 굉장히 잘못된 행동이다 이거예요. 왜? 주가가 막 갑자기 4,500원, 4,700원 넘어가는 데 있어서도 여러분들이 제이스가 3,830원이 저점이라 했으니까 기다려야겠다, 이런 말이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제이스가 현재 하는 말이 어떤 거느냐, 우리가 현재 이 자리에서 고점을 달려주고 있지만은 이 사이 안에서 유연하게 물량을 잡아가자 이 소리입니다.
유연하게 물량을 잡아가고 나서 우리가 한 차례 더 올라갈 때 급등 자리를 먹어보자. 즉 우리가 꼭 이 자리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이 자리에 꼭 오는 게 아니더라도 이 사이 안에서, 이 박스권 안에서 물량에 대한 부분을 저희가 거래량을 통해서 한 번 더 제가 이 저점을 잡아 드릴 거다 이거죠. 그러니까 마음이 굳이 조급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러다가 제 영상 보신 다음에 아니 제이스님 또 추가적인 급등이 나왔는데요 하면서 바로 또 물량을 잡아가신 다음에 물릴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는 올라가도 상관없고 내려가도 상관없는 구간이에요. 어쨌든 간에 현재 보시면 여러분들 이게 박스권 하단 자리를 돌파해주면서 위에 있는 박스권에 있죠, 여러분들. 이 박스권의 넓이는 생각보다 큽니다. 네, 생각보다 커요. 그리고 왜 여기가 박스권이 있느냐? 과거에 잡혔었던 박스권 라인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잡혔던 구간이었기 때문에 사실상 이 폭이 안에 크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이 사이는요, 세력들이 매집하는 구간이 아니라 개미들을 가지고 놀면서 개미들을 털어먹는 장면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오히려 털려서 나가는 그림이 아니라 우리는 오히려 맞아 이 밑에 자리에 오면 한 차례 더 물량을 잡아갈 준비를 하면 된다. 즉 우리가 굳이 물량을 털리면서 나갈 필요가 전혀 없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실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여기서 3파동 라인의 시작점이라 보시면 되고요. 이 시작점에서 우리가 물량을 잡아가야지 나중에 꼭 여러분들 언제 잡으시냐면요, 이때 한 번 더 올라오고 나서 돌파를 할 때 잡으시려고 하시는데 그러면 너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현재 대충 고점은 잡혀 있는 거예요. 보시면 이게 7년짜리 차트인데 이 고점을 뚫어주면서 cup and handle이 나와주고 있는 구간이고, 그러면 이 cup and handle 다음에 한 번 더 이 패턴 나오죠, 여러분들. 올라가는 패턴이 나오는데요. 그럼 과연 어디 고점을 뚫어주기 위한 패턴인가 살펴보아 하니까 이 자리더라. 어디 자리? 앞전에 나와 있었던 5,840원 구간 자리, 이 구간을 뚫어주기 위한 자리더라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자리가 그러니까 7년짜리 cup and handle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 이 구간이 뭐냐면요, 현재 보시면은 15년짜리 cup and handle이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 걔네들이 주장하는 거는 이때가 2011년이거든요. 2010년에서 2011년. 이때 막 주가 조작 일어나지 않았냐 라는 말들을 하는 겁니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금 이제 와서 하는 건데 그냥 무시하면 그만이다. 제2의 삼부토건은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겠습니까, 여러분들. 삼부토건은요, 애초에 임원들한테 임금도 안 줬고 돈도 많이 밀려 있었고 적자, 어마무시한 적자에 부채도 많았고 돈 갚을 능력도 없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거래정지 당한 겁니다. 걔네들이 일부러 신청을 한 거라고요, 거래정지를. 걔네들이 여러분들 회생 신청하려고 빚 안 갚으려고. 근데 그게 어떻게 우리 기술이랑 똑같겠습니까? 완전히 달라요. 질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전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말라는 제가 말씀을 한 번 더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지금 보시면 어떤 거예요? 네, 제이스가 이번에 준비한 초대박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 안 드렸지만 이번에 이렇게 또 영상을 제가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일단은 봤을 때는요, 전혀 걱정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내일 라이브 통해서 한번 더 타점 잡아가시거나 아니면은 이따가 바로 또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우리가 타점을 잡아가시면 될 것 같다 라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거 신청하신 분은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드리지만은 여기 나와 있는 이거, 네, 여러분들 이렇게 링크를 클릭하시고 우리 고정 댓글 보세요. 여러분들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거 클릭하시고 여러분들이 번호 입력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문의사항 감사합니다 적어 주신 다음에 동의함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제출하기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제가 영상 마지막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거 있죠, 여러분들. 네, 중장기 끌고 와서 수익 보는 종목에 대한 부분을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 일단 아직까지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안 눌렀다 하신 분들은요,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가는요, 매도 금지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로 제이스가 준비한 초대박 종목 어떤 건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어떤 거예요? 네, 제이스가 준비한 구독자 선물이죠. 네, 초대박 종목 한 가지를 준비해 봤습니다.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승 1파동 자리에서 740%의 상승이 연출됐었고요. 이번에 주가가 다시 한 번 더 눌리면서 현재 상승 2파동이 대기 중인 종목이라고 제가 분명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2의 두산 에너빌리티라고 설명드렸기 때문에 반드시 저점에서 물량을 쓸어 담자라는 말씀을 한 번 더 드리고 싶은데요. 어쨌든 간에 저점에서 물량 한 번 더 담아가서 저희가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을 제가 만들어 드릴 텐데, 어쨌든 100% 무료이기 때문에 받아가신 다음에도 매수하신 거는 전혀 강요가 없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받아가신 다음에 어떻게 차트, 재무, 거래량, 저점까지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신 게 제이스의 초대박 종목이니까요. 한 번씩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몇 분께 선착순 150분께만 제가 드릴 예정입니다. 그 이유는 여기서 1000분, 2000분, 3000분께 다 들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주가가 한번 밑으로 쭉 빠졌다가 올라가는 그림이 연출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딱 몇 분께 선착순 150분께만 제가 남겨드릴 예정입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150분 받아간다 해서 저는 나쁜 게 아닌 게, 만약에 우리가 이 자리에서 바로 올라간다 쳤을 때는요, 또 다른 종목이 또 나와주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이 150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선택받으신 분들인 거고, 다음 초대박 종목 같은 경우에 당연히 앞전에 받으셨던 150분은 제외하고 또 다른 분들께 먼저 기회를 드릴 예정이니까 너무나 이번 이벤트 참여가 안 됐다 해가지고 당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대신에 선착순 150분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이번 이 종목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나와 있는 거 있죠, 여러분들. 우리 설문조사 안에서 중장기 끌고 가서 수익 보는 종목에 대한 거를 체크를 해주시고 아까 말씀대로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말씀대로 또 이거에 대한 거는 중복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세 개를 다 클릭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원하시는 거 두 개나 아니면 원하시는 거 하나만 클릭하신 다음에 제출을 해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편하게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의견 듣기를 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영상 유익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다가는 매도 금지 한 번씩만 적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